초보자가 뽑으면 좋은 가디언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요. 뭐 솔직히 가디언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보거든요.
아, 당신이군요. 종종 들러줘서 고마워요.
아무튼 요건 요번에 나온 거고
응?
얘만 뽑으면 돼요.
무슨 일 있는 거예요? 찾는 거라도 있으세요?
얘가 결장 빼고 다 되거든요.
한번 찾아볼 당신 손은 뭔가 무슨 일이에요? 제가 도울 일이 있나요?
얘가 에스프로젠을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.
찾는 물건이라도 잠시만 기다려줄래요?
얘가 최고입니다.
갈까?
얘 없으면 가차도 못해요.
영.
칭찬해주니까 뭔가 좋네. 이렇게 많은데 저는 요거를,
그동안 재밌는 일 없었어요?
이건 가차가 없었어요. 이거는 하나에 10만원씩 팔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요거랑 요거 10만원씩 팔았고, 요거는 어떤 던전을 돌면은 그랬던가?
어? 왜 그래요? 멍한 표정이네요.
어떤 던전 돌면은 주는 걸로 기억하는데, 그리고 나머지는 출시를 하면서 가차를 한 거고.
여기서 자는 건 곤란한데.
와, 요거 아마 3장씩 30만원? 총 60만원씩 다 산 사람도 있는데,
예전처럼 재밌는 이야기 해주지 않을래요?
그러니까 왜 가디언을 뽑으면 안 되냐? 언젠간 나와요.
무슨 할 말이라도 있어요?
언젠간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요거 새로 팔죠? 여기 있죠.
이왕 온 김에 저와 이야기하지 않을래요?
예, 당연히 나중에 가면은 이 확률이 점점 떨어지겠죠? 초창기 가디언은 이게 확률이 좀 높아가지고 빨리빨리 나왔었거든요.
왜 그러세요? 제 얼굴에 뭐 묻었어요?
근데 나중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천장 보고 얘도 천장 보고 얘도 천장을 본 상황에서 다이아로 이 천장을 못 보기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안 뽑았어요.
뭐 하고 있어요?
그렇게 6개월이 지나서 간신히 뽑았긴 했는데 언젠간 나와요.
그동안 재밌는 일 없었어요?
진짜 언젠간 나오기 때문에 이 다이아를 모아서 이런 거 그냥 한번 천장 보고 그냥 그랑나이츠 이런 애들 천장을 보는 게 나아요.
혹시 말하기 어려운 일이에요?
얘들은 여기 안 나와요.
그렇게 뚫어지게 보면 부끄러운데.
미코코로까지밖에 안 나오고
혹시 말하기 어려운 일이에요?
뭐 최고 고대랑 천사도 나오던가? 하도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네. 이젠 뭐 필요가 없으니까. 요괴까지 나오네. 천사도 나오네.
무슨 말을 하는 게 좋을까요?
시즈널이랑
뭘 그렇게 보세요?
이 그랑나이츠 애들이 안 나와요.
혹시 저?
에리오는 최근에 가차를 했는데도 3000장인가 4000장 받는데
그동안 재밌는 일 없었어요?
5장 나왔나? 그렇기 때문에 가디언에 목숨을 걸고 다이아를 쓰지 않는 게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.
예전처럼 재밌는 이야기 해주지 않을래요?
뭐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요거 하나, 요놈.
당신 손은 뭔가, 왜 그러세요?
결장에선 솔직히 다 강해서 올라가기도 힘들고 얘만 뽑으면 된다고 봐요.
간지러워요. 아이 참, 응? 무슨 일 있는 거 간지러워요. 아이 참, 응?
예, 이상입니다.
왜?